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 남동구 구월동 랜드마크로 꼽혔던 옛 롯데백화점이 주상복합 개발사업 본격 추진으로 삼월쯤 헐리며, 사업자 측은 상반기 중으로 교통영향평가와 경관심의 등의 절차를 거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 남동구는 인구 오십만 명 선이 무너진 반면 서구는 전국에서 가장 큰 규모로 인구가 늘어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는 정부가 안전진단 없이 노후 아파트를 재건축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에 나설 방침이지만 인천 지역에서는 전세 대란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 지역 공공요금이 새해 초부터 들썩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주민등록 인구 통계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기준 인천 남동구 인구는 사십구만 이천사백십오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보다 만 삼천칠백육십육 명 감소했으며 전국 기초단체 인구 중 가장 많이 줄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남동구는 이천십이 년 인구 오십만 명 선에 진입해 이천십팔 년에는 오십사만 명에 육박하기도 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해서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요. 남동구는 사십만 명 선에 진입한 것은 십일 년 만이라고 전했습니다. 인천 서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이 인구가 늘었는데요. 서구 인구는 지난달 기준 육십이만 사천삼백오십팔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해 삼만 오천삼백사십오 명 증가했으며 서구는 청라국제도시와 검단 신도시 조성으로 인구가 가파르게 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일월부터 상수도 요금 인상이 예정된 데다 하반기에는 서울시의 지하철 요금 인상 방침에 따라 지하철 구간이 연동되는 인천도 오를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상수도본부가 상수도 요금 현실화에 나선 이유는 적자 누적 때문이며 시민경제 부담을 우려해 이천십삼 년 이후 수도요금을 동결했으나 독립채산제로 운영 중인 상수도 사업의 적자 운영을 지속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상수도 요금은 일월 검침분부터 적용돼 시민들은 이월 고지서부터 인상된 요금을 납부하며 삼 인 가구 기준 한 달 사용요금은 지난해 기준 팔천사백육십 원이지만 올해부터는 구천칠백이십 원, 이천이십오 년에는 만 천백육십 원으로 약 이천칠백 원 오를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